오늘 밤은 연속 세 번 시작. 오늘 밤은 셋, 넷. 오늘 밤은 마지막 시작. 오늘 밤은 중요한 곳입니다. 자, 그 다음 옆에 갑니다.
술이 땡긴다.
자, 한 번 때리고 시작. 술이 땡긴다. 시작. 술이 땡긴다. 때릴 때 술 하면 안 돼요. 일 조 시작. 술이 땡긴다. 대박. 일 조 백 점입니다. 이 조 시작. 술이 땡긴다. 잘했습니다. 시작. 술이 땡긴다. 자, 앞에 보세요. 어머니들 출발. 자, 두 번 때리고 오늘 밤은 한 번 때리고 술이 땡긴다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.
친구야 내 친구야.
친구야 친구야 시작. 친구야 내 친구야 시작. 내 친구야. 자, 친구야 할 때 두 번 때립니다. 시작. 친구야 시작. 친구야 내 친구야. 자, 앞에 보세요. 여러분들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. 준비. 자, 두 번 때리고 오늘 밤은 한 번 때리고 술이 땡긴다. 두 번 때리고 친구야 내 친구야. 할 수 있겠어요? 손 들어보세요. 아자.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. 일 조 아자. 제목 친구야. 이 조 아자. 가수 심수봉? 어, 송수봉도 아닙니다. 남수봉이요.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준비. 자, 두 번 때리고 오늘 밤은 한 번 때리고 술이 땡긴다. 두 번 때리고 친구야 내 친구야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가겠습니다. 들어보세요.
한 잔 두 잔.
한 잔보다는 두 잔이 더 높아요. 그래서 여러분 두 번 때립니다. 시작. 한 잔 두 잔. 시작. 한 잔 두 잔. 아, 끝에가 소, 저 손으로 안. 시작. 안. 어이? 한 잔 두 잔. 이게 붙어요. 시작. 한 잔 두 잔. 네, 꼭 내려. 한 잔 두 잔. 시작. 한 잔 두 잔. 그 다음 들어보세요.
나누다 보니
나누다 보니 시작. 나누다 보니 한 잔 두 잔 나누다 보니. 자, 하나 둘 셋 넷. 한 잔 두 잔 나누다 보니 자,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
여기까지 왔구나.
천천히 가보게. 세월이 여기, 세월이 여기. 시작. 까지 바로 못 가요, 어머님들. 여기와 까지 사이에 반박자가 숨어 있어요. 그럼 끊어요. 세월이 여기. 아, 까지 말고 까지. 세월이 여기. 아, 일 조 시작. 어, 이렇게 해야 돼요. 이 조 시작. 하고 까지 왔구나. 세월이 여기까지 왔구나. 하나, 둘, 셋, 넷. 세월이 여기까지 왔구나. 자, 교재 놓으시고 앞에 보겠습니다. 한 잔, 두 잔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. 두 번. 한 잔, 두 잔 나누다 보니 둘, 셋, 넷. 여기까지 왔구나. 박수 한번 주세요. 어머니들 좀 웃어주세요.